음악과 도전의 만남, 신유와 마이진의 특별한 순간. 엠비엔위 인기 프로그램 현역 가왕 시즌 이 위 첫 방송이 이제 단 오 일 앞으로 다가왔다. 이미 수많은 대중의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올해도 다채로운 참가자들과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하고 있다. 강문경, 김경민, 나태주, 박서진 등 실력파 가수 서른한 명이 이번 시즌에 출전하며 프로그램의 경쟁을 더욱 뜨겁게 만들고 있다. 그러나 이번 시즌의 진정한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참가자로 등장한 신유와 새로운 심사위원 마이진의 특별한 만남에서 비롯된다. 신유는 시즌 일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작곡 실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인물이다. 그는 가수와 작곡가로서 이미 음악계에서 확고한 명성을 얻었지만 이번 시즌에서 또다시 참가자로 나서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 특히 새로운 심사위원으로 합류한 마이진은 대기실에서 신유를 처음 마주친 순간 감탄과 놀라움을 동시에 느꼈다. 그녀는 이미 자신의 영역에서 성공한 신유가 왜 다시 도전을 선택했는지 궁금했다고 회상했다. 신유는 마이진의 궁금증에 대해 진솔하게 답했다. 그는 나는 이미 많은 것을 이루었지만 예술가로서 더 나아가기 위해 스스로를 다시 한번 시험해보고 싶었다고 말했다. 그는 음악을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결과물을 내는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 음악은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운 배움을 얻는 과정이며 그 과정 속에서 더욱 깊이 있는 예술가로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신유는 이런 이유로 다시 무대에 서기로 결심했음을 밝혔다. 신유의 이야기는 마이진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 젊은 심사위원으로서 그녀는 자신이 음악적 여정을 걸어오면서 여러 번의 도전과 성찰을 경험해왔다고 고백했다. 그녀는 신유의 도전 정신을 보며 예술가로서의 자신의 자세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다고 말했다. 음악은 결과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넘어서기 위한 도구이며 성장과 성찰을 위한 과정이라는 그녀의 말은 신유의 철학과도 맞닿아 있었다. 마이진은 신유의 도전에서 자신이 배울 점을 발견했다. 그녀는 선배 예술가가 이룬 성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도전을 멈추지 않는 모습은 나에게 큰 영감을 준다고 말했다. 그녀는 앞으로의 음악 여정에서도 이러한 도전 정신을 본받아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더욱 성장할 것을 다짐했다. 이번 만남은 단순한 인사나 재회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신유는 마이진에게 자신의 철학을 전달했고 마이진은 이를 통해 예술적 도전과 성장의 가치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 신유는 자신이 선택한 길에 대한 확신과 열정을 통해 마이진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두 사람은 이 특별한 순간을 계기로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받으며 예술가로서의 길을 더욱 단단히 다질 수 있었다.
현역 가왕 시즌 이는 단순히 음악 경연 프로그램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참가자들에게는 실력을 겨루는 장을 제공하는 동시에 그들의 도전과 성장을 보여줄 기회를 선사한다. 심사위원들 역시 참가자들의 열정과 이야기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예술적 영감을 얻는 기회를 갖는다. 마이진은 이번 시즌을 통해 참가자들에게 좋은 조언을 해주는 것은 물론 자신도 새로운 배움을 얻고 예술가로서 더욱 성숙해질 것을 기대하고 있다. 신유와 마이진의 만남은 단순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넘어선다. 이는 예술가로서 끝없는 도전과 성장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큰 울림을 줄 수 있는지 보여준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서 영감을 얻으며 이번 시즌을 더욱 빛나는 순간으로 만들어 나갈 것이다.